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성남재개발 신흥 일 구역의 투자금액 적은 선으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신흥 일 구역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구역 지정이 완료됐고요. 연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엘에이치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되었고 주민대표회의도 구성이 완료됐기 때문에 성남에서는 사업 시행자 지정 엘에이치 플러스 주민대표회의 구성 두 가지가 완료되면은 그게 여타 지역의 재개발 지역의 조합 설립과 같은 효과를 갖는 겁니다. 서울하고는 좀 다른 절차로 빠르게 갈 수 있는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. 순환 정비 방식에 의할 때 이러한 절차를 따라서 재개발이 진행됩니다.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신흥 일 구역 급매물 현재 상태에서 가장 적은 금액이요. 투자금 적은 순으로 보겠습니다. 현재 신흥 일 구역에는 <clears throat> 음, 유효한 다세대 주택 매물이 없습니다. 뭐 입주권이 전혀 근처에 가지 못하는 소지분의 근생 빌라들이 출몰하고는 있는데요. 음, 그쪽은 쳐다보지 마세요. 적어도 대지지분 칠, 팔 평 이상은 돼야 따져볼 수 있는 거니까요. 자, 가장 투자금이 적은 다, 다가구 주택 보겠습니다. 현금 투자 삼억 육천오백으로 가능합니다. 매도가 육억 이천만 원, 보증금이 이억 오천오백만 원 들어있어서 삼억 육천오백만 원. 현재 가장 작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건물이 좀 좋아 보입니다. 구십구 년에 지었습니다. 구십구 년에 사용 승인이 되어서 건물 상태가 양호하고요. 대지가 조금 뭐 작아 보이나요? 육십이 점 일 제곱미터 십팔 점 칠구 평요. 뭐 대지 작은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. 재개발에서 대지 지분은 잊으세요. 재개발에서는 감정평가 예상액이 중요한 거지 대지 지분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건물, 그 중에서도 주거 전용 면적은 의미가 있죠. 이 주택은 신흥 일동 사천칠백 번지 되어 있는데요. 건물이 아쉽게도 백삼 점 육팔이에요. 백삼 점 육팔이면 우리가 얘기하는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는 신청하려면 백이십이 필요한데 백이십에는 못 미치고요. 백삼 점 육팔이면 이런 거 가능하죠. 어, 이런 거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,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면은 육십 플러스 사십이니까 백인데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는 초과하지요. 그러면 전용 오십구를 메인으로 신청하고 삼십구를 플러스 일로 신청하는 길은 있습니다. 이 주택은 어, 개별주택 가격의 이 점 육칠 배를 원하시는 거니까 프리미엄이 음, 뭐 아주 적진 않지만 급매물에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러한 물건입니다. 두 번째로 투자금 적은 물건 보겠습니다. 신흥일동 육천칠백 번지대에 있는 물건입니다. 대지 십구 점 삼구 평이고 건물 백십삼 점 공사인데 이 물건은 반지하가 주택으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원 플러스는 뭐 생각 안 하셔야 됩니다. 육억 이천만 원에 나왔는데 보증금도 많이 들어있네요. 이억 사백만 원에 월세까지 나옵니다. 그래서 현금 사억 천육백만 원에 투자 가능하고 개별주택 가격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음, 프리미엄이 이억 아래입니다. 이억 아래면, 이억 아래면은 뭐 초급매물 수준에 들어가지요. 예. 그래서 투자금 사억 천육백만 원인데 월세 사십오만 원 활용하면 삼억 초반에 투자금으로 만들 수도 있지요. 세 번째, 현금 투자금액 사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. 대지가 좀 작긴 한데, 대지가 작긴 한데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대지 지분은 그냥 참고사항입니다. 예, 아파트 이거 가지고서 큰 거 받느니 작은 거 받느니 뭐 전용 오십구를 받느니 못 받느니 이런 거 따지실 필요 없습니다. 특히 성남에서는요. 대지 지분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고요. 예상 감정가가 중요한 겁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물 면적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반지하가 주택이 아니면은 뭐 해당 사항 없고요. 오억 팔천오백에 나왔습니다. 보증금 일억 삼천삼백만 원을 감안하면은 현금이 사억 오천이백만 원에 투자 가능한 세 번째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
사억 칠천만 원 투자 금액의 매물 있습니다. 대지 지분 이십 점 삼 평 큽니다. 이십 점 삼 평 큰데 예상 감정가는 뭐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고요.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서 보증금 일억 팔천만 원을 빼면은 사억 칠천만 원의 투자가 가능한 매물입니다. 육천삼백 번지대에 있는 매물요. 십구 점 이일인데 육억 이천만 원에 나와서 보증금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월세 이십구만 원 나옵니다. 현금 사억 팔천오백만 원 필요합니다. 이 물건은 개별주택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. 예. 그래서 추정되는 프리미엄이 일억 칠천만 원이 안 되고요. 음, 개별주택 가격이 이백오십육 퍼센트니까 이제 급매물에서 초급매물 사이 경계선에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투자금 오억대로 갔더니 좋은 물건이 나왔습니다. 월세 칠십만 원을 활용하면 현금 투자 사억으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. 육억 이천만 원인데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왜냐? 건물 면적이 백이십팔 점 오인데 반지하, 뭐 별로 묻히지도 않았네요. 반지하 일 층, 이 층이 모두 주택으로 등기가 되어 있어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가능하고요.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는 백이십 제곱미터가 필요하죠. 팔십사 플러스 삼십구는 백이십오 제곱미터가 필요한데 백이십팔이니까 양쪽 다 가능합니다. 근데 아주 싸게 나왔어요. 원 플러스 원이 되지 않는 물건들 수준에 나왔어요. 육억 이천만 원요. 프리미엄 이억 선에 있으니까요. 프리미엄 이억 선에 있으니까 원 플러스 원 가능한데 초급매물가에 나왔다. 이런 거는 알짜배기입니다. 투자금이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마찬가지로 백이십구 점 구육이니까 삼 계층 모두 주택으로 등기되어 있어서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, 팔십사 플러스 삼십구 가능합니다. 근데 이 물건은 대지 지분이 아주 커요. 이십삼 점 오 평. 그러면서 건물도 크고 하기 때문에 개별주택 가격이 높습니다. 이억 팔천팔백, 이례적이죠.
그래서 이 물건은 내년에 있을 감정평가 예상가격이 오억이 상회합니다. 그래서 프리미엄 추정액이 일억 사천삼백까지 내려왔어요. 열흘 전 정도에도 칠억 이천만 원에 나왔었죠. 그러니까 이 물건은 거의 초초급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개별주택 가격의 이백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. 원 플러스 원이 가능한 육억대 매물의 현금 투자액도 그렇게 많지 않다. 원 플러스 원, 어, 좀 큰 매물도 있습니다. 대지 이십육 점 오 평에 건물이 백칠십 점 일삼이 들어가서 역시 세 개 층이 모두 주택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. 백칠십이 되니까 백사 오구 가능합니다. 백사 오구, 백오 플러스 육십, 백육십오를 초과하면은 백사 오구가 가능합니다. 평당 삼천오백만 원이고요. 개별 공시지가도 높지요. 어, 육 미터 도로변이니까요. 보증금 이억에 월세가 팔십일만 원인데 월세 팔십일만 원을 활용해서 일억 오천 정도 금융기관 대출을 활용한다면 현금 투자 육억까지 떨어지겠네요. 이 물건은 백사 오구가 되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좀 달라고 합니다. 예. 왜냐? 전용면적 큰 거를 분양받을수록 기대되는 프리미엄이 더 커지니까요. 페어한 수준으로 봅니다. 저는 에프엠브이, Fair Market Value, 이 정도면은 에프엠브이에 해당되는 수준입니다. 이 물건으로 백사 제곱미터를 신청하면 분담금이 이천팔백만 원, 백사 제곱미터와 맞바꿀 수 있는 주택입니다. 구억 오천, 분담금 이천팔백만 원, 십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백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해서 이천삼십 년에 입주하면 보수적으로 봐도 십팔억이 되어 있는 거죠. 칠 년간 팔억 정도의 수익이 기대되는데요. 백사 제곱미터 하나만 받으셔도 되고 추후 캐시플로우가 좋다고 예상하시면 오십구까지 아예 신청을 해서요. 그럼 오십구 분양가만큼 자금이 더 필요하겠죠. 그렇게 해서 두 개를 받으면 구억 오천에 오억 육천오백 대에서 십오억 원가를 투입해서, 자금을 투입해서 이천삼십 년에 이십구억 오천만 원의 재산이 형성됩니다. 그러면 칠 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십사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
급매물 요약표입니다. 십육 평에서부터 이십사 평까지 이렇게 있는데요. 단층주택이 두 개 있습니다. 오억 오천만 원, 오억 칠천만 원. 양쪽 다 현금은 오억 아래 사억 구천만 원이 필요하고요. 삼 번 매물 좀 전에 소-, 소개가 됐었죠. 사억 오천이백만 원이 필요하고, 육 번 매물, 오 번 매물이 효율이 좋지요. 개별주택 가격의 이 점 오육 배, 그러니까 초급매물 라인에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이죠. 평당 가격도 싸네요. 육 번 매물 투자금이 적고요. 칠 번 매물이 맨 위에 있던 매물이죠. 구십구 년산이고 오구 플러스 삼구 가능하고 현금 삼억 육천오백만 원 낮은 현금으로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죠. 십일 번, 십이 번 매물이 좋은 효율을 가지는 매물이죠. 십일 번, 십이 번 매물요. 고수익이 가능합니다. 공시가도 높기 때문에. 그런데 또 평당가도 낮아요. 십일 번 매물 평당 이천칠백만 원, 십이 번 매물 평당 이천구백만 원요. 십일 번 매물이 현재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네요. 원 플러스 원 매물 네 개 있는데요. 아까 나왔죠. 십삼 번 매물 원 플러스 원 가능한데 육억 이천이고요. 자금 오억 천오백인데 임대수익까지 활용하면 사억 초반에 투자가 가능하고요. 십사 번 매물 원 플러스 원 가능한데 평당 삼천만 원이 되지 않고요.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삼육 배에서 낮은 프리미엄으로 매도를 하시겠다고 합니다. 신흥 일 구역 실거래요. 어, 칠월에 현재 네 건이 거래된 걸로 보이고요. 평균 육억 선이네요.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오 배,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가능한 물건 하나 소화가 됐고요. 평당 삼천만 원에 되고 있습니다. 일 분기에 네 건인데 단층주택이거나 원 플러스 원 매물이었고요. 이 분기에 열 건, 어, 오월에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평당 삼천만 원에 오, 육억 부근에서 거래가 됐습니다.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태평 삼 구역, 수진 일 구역, 신흥 일 구역, 신흥 삼 구역 모두 도보로 임장 가능합니다.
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성남재개발 뉴타운 블로그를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